자, 그 다음 다각형 대각선의 개수. 다각형 대각선의 개수. 대각선이라는 것은 다각형에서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 자, 여기서 얘하고 이웃한 꼭지점은 얘죠. 얘하고 이웃한 것도 얘죠. 이렇게 있는 것은 변이라고 합니다. 변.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는 거 얘, 얘. 그렇죠? 이렇게 있는 것을 우리가 대각선이다 라고 합니다. 자, 삼각형은 이웃하지 않는 두 꼭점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대각선을 그을 수 없다. 그래서 삼각형을 한번 볼까요? 다 이웃하고 있죠. 그죠? 꼭지점들이. 그래서 대각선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각, 마주 볼 때 뿔각, 선, 그죠? 대각선, 마주 보는 각을 이은 선분. 보면 마주 보고 있죠. 이렇게 요거를 이은 거를 대각선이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용어 정리는 확실히 해놔야 실력이 늡니다. 그 다음에 키포인트죠. 다각형의 대각선수. 자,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수 n 빼기 삼. 이유는 마, 마찬가지입니다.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이렇게 가는데 삼각형은 없죠. 그죠? 얘는 하나 존재하고 얘는 두 개 존재하죠. 그래서 여기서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삼 빼면 대각선의 개수다. 한 점이라는 거 꼭 기억하고, 통 N각형의 대각선, 통 N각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이게 한 꼭지점이죠. 한 개에서 발생하는 꼭지점 개수. 그러면 오각형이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죠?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끄은 대각선하고 여기서 끄은 대각선하고 여기서 끄은 대각선하고 여기서 끄은 대각선은 어떻습니까? 중복되고 있죠. 중복되고 있기 때문에 나누기 이 해준다. 요 이 해준 이유가 중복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복. 그렇죠? 요거는 한 점, 요거는 몇 각형이냐? 오각형이면 오각형, 육각형이면 육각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 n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n 빼기 이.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삼각형은 한 개죠. 삼각형이. 그죠? 그 다음에 사각형은 그렇죠. 두 개가 발생하죠. 그 다음에 오각형 볼까요?
오각형은 하나, 두 개를 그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 두 개, 세 개 발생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각형일 때 세 개니까 빼기 이, 사각형일 때 두 개 되니까 빼기 이, 삼각형일 때 빼기 이 하니까 한 개, 이렇게 생긴다. 그래서 규칙이 뭡니까? n각형일 때 두 개 빼면 삼각형의 개수다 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죠? 꼭지점일 때는 빼기 삼, 삼각형일 때는 빼기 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름을 얘기하라. 사각형, 어? 그 다음에 꼭점의 개수는 네 개, 한 꼭지점에 그을 수 있는 거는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건 여기 하나뿐이 없죠. 한 개. 어? 대각선 개수는 두 개, 두 개 나오죠. 오는, 그러니까 요거는 뭡니까? 사 빼기 삼, 여기는 대각선 개수는 사 빼기 삼, 그죠? 곱하기 사 나누기 이, 이렇게 본 거죠. 그죠? 여기는 오각형, 오각형 다섯 개, 두 개, 다섯 개, 이렇게 계산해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여기도. 여기는 육각형이 되겠죠. 그 다음에 꼭지점은 육 될 거고, 그죠? 한 꼭지점은 뭡니까? 육 빼기 삼에서 삼 될 거고, 대각선 개수는 육 빼기 삼에서 몇 개입니까? 여섯 개인데 나누기 이. 그죠? 그러면 아홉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는 칠각형 칠이고, 이거 칠이고, 그러면 칠 빼기 삼, 그렇죠? 여기서는 칠 빼기 삼에서 칠 한 다음에 나누기 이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팔각형의 대각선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쓰자. 팔각형의 꼭지점의 개수는 여덟 개. 그렇죠? 팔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는 팔 빼기 삼 해서 오. 그렇죠? 팔각형 모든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는 팔 빼기 삼에서 팔 곱하고 나누기 이. 그럼 얼마? 사십 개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하는 게 팔십 개가 아니고, 어, 사십 개. 이는 나중에 나누고, 그 다음에 한 대각선에서, 한 대각선에서 두 개의 꼭지점이 이어 있는 같은 대각선이 두 번 중복되므로 팔각형의 대각선 개수는 그죠? 이십이다. 나누기 이 해줘서 이십이다. 이 얘기입니다. 구각형 개수는 구, 그 다음에 구 빼기 육 하면 여기 삼 회죠. 합하면 육. 그죠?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거는 구 빼기 삼 곱하기 구 해서 얼마? 오십사 개. 두 번 중복됨으로 이 나누면, 나누기 이 하면 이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